이 월정사 탑돌이는 모셔져 있는 팔각구층 석탑은 옛 역사에서부터 한반도가 동금강 서구월 남지리 북교양 그 중앙에 태백산맥의 중심에 오대산이 있는데, 오대산 중앙에 이 만월산 밑에 팔각구층 석탑이 있어서 이 평화의 탑이 바로 태평양을 향해서 나가는 그런 배라 그랬습니다. 그리하여 이 금강연에서 월화 박주영이라는 그런 것도 있고, 이 앞에 흐르는 물이 잘 아시다시피 한강의 상류인 우통에서부터 흐르는 물이 영월 정선 팔당을 거쳐서 양평 양수리에서 북한강물과 합해서 한강의 상류를 이룹니다.
우리 팔각 고층 석탑 국보 48호를 도는 우리 그 탑돌이 행사는 대한민국 그 몇 개의 그 탑돌이 행사 중에서 우리 강원도 무형문화재로 28호로 지정된 거에 대해서 또 하시는 분들이나 저희도 굉장히 자긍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그 탑돌이 행사가 어떤 종교의식과 더불어서 우리 민간 또 어떤 전통 놀이로서 안녕을 빌고 건강을 빌고 국태민안을 기원하는 그런 의식으로서 자리매김했다는 게 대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강원도 무형문화재 제28호 월정사 탑돌이 공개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관등가절이 아니냐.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공중가세 석가세조 명을 빌고 복을 빌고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 나무아미타불 하여 구세발언 오늘도 나왔는데.
이론만 원화금차대당 시사바 오량제당 2020년 8월 15일 26일 승신무대상 월정사 상현지대 에발에내건 남북화해 초속 승치 근본 코로나19 속득 치유 근본 수혜 장마시설 속득 복구 대한민국 안과 길상지대 광복 75주년 기념 지위성심월정사 탑돌이 기도 금인동 참제자 각도 시군 거주여간의 일문권소가 사대강건 육군 정정복해구족 수명장원 자손 장성 사업자 사업성취 신정자 즉득개차 농업자 농업풍년 학업자 학업성취 신중수 소망을 여의원만 흉통지대 애월애내원 삼고축 지위성심 월정사 탑돌이 금일동참제자 여간의 일문권소가 산문숙정절비호 산해재앙증수이멸 산불재앙증이수멸 수재화재 풍재 차량교통사고 등 재앙증이수멸 금년 경자년 내내 1년 내내 안과 태평지대 우리불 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관자 이자 색불이 공공불이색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명 무무명진 내지 문호사영 보리설타의 반야바라밀다고 신무가에 무가에고
무형문화재는 30분 안에 공연이 끝나야 되는 공연이에요. 근데 제가 월정사 할 때는 1시간 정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제가 행사 딱 하려니까 불 붙이고 딱 행사를 잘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그리고 각자 자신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각자 원하는 소원성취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시는 길 편하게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